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많이 제가 하던 가방 아니고요, 옷도 아니에요. 오늘은 굉장히 특별하게 시계를 해보려고 해요. 리뷰를요. 요새 가장 핫한 시계 중 하나입니다. 바로 이 롤렉스인데요. 근데 롤렉스가 핫하다고 말하기에는 좀 어색함이 있긴 해요. 왜냐면 저처럼 시알못, <laughs> 시계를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도 롤렉스는 되게 많이 들어본 비싼 시계들 메이커 중에서 가장 대중적인 메이커 중 하나인데요. 근데 요새 롤렉스가 굉장히 핫하다고 하네요. 요새 물량 구하기도 힘들고 저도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당연히 썸마린이나 GMT보단 덜 했지만 이 데이저스트도 만만치 않았답니다. 매장에서 현황을 말씀드리면 당연히 요새 인기가 굉장히 많은 썸마린, GMT 같은 경우에는 스틸 모델은 정말 호주 sydney에서 너무너무 찾아보기 힘들다고 하고요. 예약도 받지 않는 상태고요. 저는 예약을 남겼는데 전화는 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5군데 중에서도 평균적으로 데이저스트 41 사이즈는 한 개씩 있더라고요. 한 개씩. 그래서 초이스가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주빌레, 그러니까 밴드가 주빌레 같은 경우도 제가 산 것만 딱 유일했고요. 나머지 4군데에 있었던 그 한 개씩 모델 41mm 모델은 다 oyster band였다는 거. 그래서 주빌레가 조금 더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그리고 41 사이즈는 데이저스트에서도 굉장히 물량이 많이 없는지 아니면 몇 해 전에 무브먼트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가격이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식 웹사이트에 가면은 나와 있더라고요. 호주에서 제가 데이저스트 41 사이즈, 그리고 combination은 스틸이랑 옐로우 골드가 합치어진 이제 combination, 그리고 베젤이라고 하나요? 베젤은 fluted, 이렇게 문양이 이렇게 또또또또또하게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bracelet이 주빌레, 주빌레는 이제 약간 5개로 돼 있더라고요. oyster는 3개로 돼 있는 거. 그래서 샴페인 칼라 다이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는 박히지 않은 걸로 제가 구입을 했더니 호주 달러로는 16,100불이 나왔어요. 한국보다 싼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의 롤렉스 이 정확한 이 combination 이 제품의 가격을 모르니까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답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많은 브랜드들이 호주가 전 세계적으로 싼 거가 많이 있다고 해요. 제가 반클리프에서 반지를 구매하러 갔었을 때도 반클리프에 일하시는 직원분이 반클리프의 고향인 파리보다도 호주가 더 싸고 호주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싸다고 합니다. 이게 호주 달러가 요새 낮은 그런 환율도 있고요. 아마 호주라는 나라 자체가 사람들이 많이 luxury good을 안 써서 그런가? 아마 그렇게도 지금 제가 이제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는 게 sydney에서는 편집샵이나 이븐 공식 판매점 있잖아요. 에서도 디스카운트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저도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보고 알아보면서 알았어요. 그래서 태그호이어 같은 거 있잖아요. 까르띠에도 공식 부틱 스토어에서도 깎아달라고 하면 줄값 정도도 깎아준다고? 10%, 20%까지도 깎아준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기대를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싸게 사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얘기했듯이 매장에 한 개씩밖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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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원도 안 깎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서럽긴 했는데 그래도 사은품을 줬어요. 사은품 이따가 같이 열어볼게요.
그럼 한번 같이 시계 구경을 해볼까요? 제가 매장에 갔었을 때는 롤렉스가 물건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구매한 데이저스트 41입니다. 계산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맨 위에가 41이 하나 보이고요. 그 밑으로는 36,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28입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 아빠 손목을 반짝반짝 빛내줄 그 시계입니다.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 아빠는 표준 손목인지 줄 길이가 안 줄여도 정확히 딱 맞더라고요. 덕분에 따로 줄 길이 수리하지 않아도 되어서 다행이었어요. 아빠 피부톤에도 딱 맞는 조합인 것 같아요. 금이랑 스틸이랑 조합이 아주 고급져 보이고 누가 봐도 롤렉스인 거 티나지 않아요? 자, 그럼 이제 unboxing을 해볼까요? 이 시계를 구매한 데는 J. Price라는 주얼리 편집샵에서 구매했어요. 롤렉스 공식 판매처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총 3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편집샵에서 준 볼펜. 이거 그냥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박스는 좀 조그만 박스입니다. 이게 바로 메인인 시계입니다. 오, 빨리빨리 열어보고 싶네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다는 거. 이게 바로 그 사은품입니다. 시계를 하나 살 때 하나를 받을 수 있는 사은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총 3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사은품이 너무 뭔지 궁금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이 사은품은 바로, 바로, 바로 롤렉스에서 만든 실크랑 캐시미어를 섞었던 스카프입니다. 색깔은 아주 예쁜 인디핑크예요. 이거는 따로 팔지는 않고 사은품으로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다른 사은품 뭐 있냐고 물어봤을 때는 펜, 카드 지갑, 패딩 조끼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었는데 엄마한테 주려고 했더니 스카프가 어떠냐고 해서 스카프를 받았어요. 생각보다 크기도 되게 큰데 되게 가볍고요. 그리고 캐시미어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좀 부들부들하고 아주 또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인디핑크가 아무 옷이나 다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가장자리에는 금박이로 돼 있어서 고급져 보이는 것도 한층 높여주네요. 그리고 가장자리 코너에는 이렇게 롤렉스라고 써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박스를 열어볼까요? 이게 바로 시계 박스입니다. 색깔은 베이지색이고 위에는 롤렉스 무늬가 있네요. 또 그리고 시계 박스와 같이 들어있는 것들 옆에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는 Oyster Perpetual Datejust라고 써있네요. 이거는 아마 시계 제품 설명서 같아요. 이것도 한번 이따가 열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있는 건 개런티 카드가 있고요. 이제 serial number랑 model number가 적혀 있는 거. 그 다음에 뒤에는 개런티 매뉴얼이 있네요. 여기에 한국말로 읽어보면은 어떻게 해야지 보증을 받을 수 있는지, 롤렉스는 5년이 개런티라고 써있네요. 나중에 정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쪽지는 아마 호주에서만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호주 소비자법 Australia Consumer Law에 대해서 써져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 다 보관할 수 있는 약간 카드 지갑 같은 가죽이랑 같이 왔네요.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박스가 무거워서 한 손으로 열기가 되게 힘드네요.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쥐고 한 손으로 이거를 박스를 열고 하려고 했더니 흔들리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롤렉스의 상징인 초록 색깔 박스를 힘겹게 열어보면 그 안에 짱! 롤렉스라고 써있고요. 그 다음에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크기는 41 사이즈, 시계판 지름 사이즈인 것 같고요. Material은 oyster steel, yellow gold와 스틸의 콤비네이션입니다. 베젤이라고 금으로 둘러싼 시계를 둘러싸고 있는 부분은 fluted 라고 울퉁불퉁 태엽처럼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Bracelet, 팔찌 부분은 oyster는 3개, jubilee는 5개로 되어 있는데 이건 jubilee 팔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이얼은 검은색, 하얀색 여러가지 등이 있는데 이거는 샴페인 골드인 제품입니다. 이 시계는 매일 정기적으로 8시간 정도 착용하시면 자가로 충전이 되기 때문에 필요는 없지만 아마 한 3일 정도 시계를 차지 않으면 충전을 해야 돼요. 그 방법을 이따 알려드릴게요. 시계 오른쪽 중앙에 있는 핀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약간 나사를 풀듯이 빠지거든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약간 태엽 같는 느낌이 나요. 그렇게 25번에서 30번 정도 하면 충분히 시계가 다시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충전을 하는 방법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시계를 다시 맞춰야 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그럼 이제 이 시계를 한 번 더 쭉 뽑아요. 그러면 이제 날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여기 3에서 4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는 날짜를 올릴 수가 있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날짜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핀을 한 번 더 뽑으면 이제 분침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분침으로 돌려서 시간까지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과 날짜를 다 맞추게 되면 핀을 다시 눌러서 총 2번 누르셔야 돼요. 한 번은 시간, 한 번은 날짜고요. 그래서 시계 핀을 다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를 조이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야 다 끝난 겁니다. 나사를 조이는 듯한 이 느낌, 이 마무리를 잊으시면 안 돼요. 롤렉스 데이저스트 모델은 자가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따로 배터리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잘만 관리를 해주면 말이죠. 그래서 72시간 정도를 안 차게 되면 이렇게 정기적으로 다시 시간을 맞추고 날짜를 맞추고 그리고 충전을 해줘야 하는데요. 이 방법이 확실하게 기억나시지 않으시다면 시계를 살 때 받았던 Oyster Perpetual 데이저스트 매뉴얼을 보면은 아마 한국말로도 잘 써있을 것 같아요.
이 시계 모델인 데이저스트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1933년도에 롤레서라는 gold랑 steel의 콤비로 지금의 롤렉스의 시그니처 모델이 만들어져서 이름을 등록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이미 단단함과 견고함으로 유명해졌어요. 데이저스트는 사이즈가 31 사이즈부터 41 사이즈까지 있고요. Material, bezel, bracelet, 다이얼 등의 많은 조합으로 소비자의 입맛대로 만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unboxing을 마치도록 하고요. 또 제가 못 놓친 부분이나 아니면 재밌는 롤렉스에 관한 사항이 있으면 밑에 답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